2026년 우리구 예산이 전년 대비 5.98% 증가한 7,642억 원으로 확정됐습니다.
균형 있는 복지 서비스 확대와 생활 밀착형 사업 등 더 나은 성동 구현에 중점을 뒀습니다. 자세한 내용 김지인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2026년 우리구 예산이 전년 대비 425억 원 증가한 7,642억 원으로 확정됐습니다. 우리 구는 균형 있는 복지 서비스 확대와 생활 밀착형 사업 추진을 통해 더 나은 성동 구현에 집중할 계획입니다. 예산은 도시경제, 교육 보육, 복지, 문화체육, 환경, 안전교통, 소통생활 밀착으로 총 7개 분야로 편성됐습니다. 도시경제 분야에서는 지역상권 회복을 위한 지역사랑 상품권 발행과 취창업 및 일자리 확대를 위한 청년창업 이룸센터와 공유오피스 운영 등을 포함해 275억 원을 편성했습니다. 교육 보육 분야에서는 아이 키우기 좋은 환경과 최고 수준의 교육을 위해 교육 경비 지원, 성동 AI 미래기술체험센터 운영 등 1,434억 원을 편성했으며, 복지 분야에서는 생애주기별 복지와 사회적 약자 지원을 위해 기초연금 지원, 복지관 및 스마트 헬스케어 센터 운영 등 2,721억 원을 편성했습니다. 또한 문화체육 분야에서는 문화축제 개최, 구립체육시설 운영 등에 약 390억 원, 쾌적한 생활환경 조성을 위한 환경 분야에서는 478억 원을 편성했습니다. 이와 함께 성공버스 운영과 교통안전사업 등 안전교통 분야에 310억 원, 성동형 주민자치 실현 및 스마트 쉼터, 스마트 흡연부스 조성 등 소통생활 밀착 분야에 381억 원을 편성했습니다. 우리 구는 어려운 재정 여건 속에서도 주민들이 삶의 변화를 체감할 수 있는 정책 추진에 노력하며 성동에 사는 것이 자부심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. SDTV 뉴스 김지인입니다.